안녕하세요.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이 소속된 토트넘의 첫 프리시즌 경기에 손흥민이 보이지 않아서 크게 당황하셨나요? 저는 솔직히 꽤 당황했는데요. 호주 프리시즌 포스터 주인공도 손흥민이고 인터뷰도 손흥민이랑 같이 나왔지만 손흥민은 아예 명단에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프리시즌 경기를 보면서 그리고 이 경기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의 부재에 대해 이야기하는 장면을 보며 이 감독 놀랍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프리시즌 첫 경기 이후 토트넘 팬들이 주목하고 있는 소식과 더불어 뭐가 그렇게 놀라웠는지 가짜뉴스 없는 놀라운논란 바로 들어가 보시죠. 라인업이 공개되었을 때 이 팬들 사이에서도 손흥민의 부재 이유에 대한 다양한 추측들이 쏟아졌는데 일부 팬들은 스킵도 돌아온 지 얼마 안 된 상황인데 왜 손흥민은 안 뛰냐고 지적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 명단 제외된 손흥민과 은돔벨레 부상당한 것 아니냐는 반응도 이어졌는데요. 알려진 바에 의하면 손흥민은 팀에 합류하지 얼마 안 되어서 그렇고 은돔벨레는 부상이라는 꽤 정확한 정보를 들고 온 팬도 있었는데 다른 팬은 도대체 사람들이 왜 그러냐면서 경기에 뛰지도 않은 선수를 기자회견에 내보내는 경우가 도대체 어딨냐고 분명 부상이라고 주장하는 팬들 역시 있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아시아권, 이 AFC 대회 범주에 두는 호주의 기자회견이라서 손흥민이 참석한 것뿐이라고 이야기하긴 했지만 이건 저도 뭔가 헷갈렸습니다. 그리고 일단 경기를 봤는데요. 이 토트넘의 경기는 유례없이 공격적이었습니다. 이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공언했던 대로였는데요. 지난 시즌 수비적인 면에 중점을 두던 감독들을 활용했던 토트넘이라서 그런지 시원시원한 공격에 무려 한 경기 30슈팅을 퍼붓는 모습이 이상할 정도였습니다. 점유율은 71%에 달했고 유효 슈팅도 12개, 상대는 슈팅 5개에 유효 슈팅 4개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엄청난 격차라고 할 수 있는 수준이었는데요. 여전히 절망적인 수비로 인해 쉽게 내준 골들, 그리고 막판에 스루패스를 구경하며 실점한 장면, 이를 모두 해결하기 위한 영입들은 이미 토트넘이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 수비수인 탑소바 혹은 이미 조건 합의가 끝나가는 반더벤 영입을 마무리 지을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은 유독 찬스가 많았는데 이런 경기에서 손흥민이 뛴다면 분명 많은 골을 넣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뭔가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런데 정말 저에게 소름이 돋았던 부분은 바로 경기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발언이었습니다. 경기 후 웨스트햄의 모예스 감독은 특유의 성격대로 적어도 포스테코글루에게 조언을 해줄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토트넘의 경기력이 좋았다고 극찬했습니다. 모예스 감독은 토트넘이 더 많은 골을 넣을 수 있었고 자신들은 운이 좋았다면서 포스테코글루가 셀틱에서 인상적으로 보여줬던 부분들이 토트넘에서 재현되었다는 평가를 내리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경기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발언에 정말 크게 놀란 이유는 손흥민의 명단 제외에 대한 길지 않은 설명 때문이었습니다.
경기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30개의 슈팅을 만들어낸 이번 경기 양상에 대한 질문, 그리고 케인과 히샬리송의 날카로움이 떨어진다는 지적에 대한 답변을 간단히 남겼는데, 이 해당 질문들에 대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일관적인 답변 스타일은 이 결과보다는 구조, 템포, 어떤 축구를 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라는 굉장히 프리시즌의 취지에 맞는 답변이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과 은돔벨레의 부재에 대한 질문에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렇게 답했습니다. 은돔벨레는 어제 훈련 중 약간의 부상을 입었고 심각한 부상은 아니다. 오늘만 뛰지 못했을 뿐이다. 손흥민은 우리와 단 두 번의 훈련 세션을 함께했기에 오늘 손흥민을 쓰지 않겠다는 결정을 내렸다. 야, 두 번의 훈련 세션을 했기 때문에 손흥민을 쓰지 않기로 결정했다. 야, 저는 이 말이 정말 소름이 돋았는데요. 사실 손흥민 정도의 선수를 보유하고 있다면 굳이 손흥민을 내보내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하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해당 발언은 손흥민이 전술적으로 미치는 영향력이 클 것이고, 이로 인해 손흥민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을 어느 정도 이해했을 때 뛰게 하겠다는 의미인데요. 저는 이 대목에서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굉장히 공격적인 축구를 보여주는 과정에서 손흥민에게 제대로 요구하고 싶은 것이 있다는 인상을 받았고 기대가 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손흥민 정도의 선수를 명단 제외시킬 만큼 자신의 전술과 철학에 대한 방향성이 있으며 그 방향성이 굉장히 공격적이라는 점은 어쨌건 이번 시즌 토트넘을 기대하게 만드는데요. 물론 뮌헨이나 파리 생제르맹처럼 우승을 거의 밥 먹듯이 하는 클럽은 아니면서도 손흥민을 계속 응원하게 되는 건 쉽지 않은 도전임을 알면서도 자신의 모든 것을 던져서 뛰고 있는 손흥민 때문인 것 같습니다. 다음 프리시즌 경기 때 손흥민의 모습을 굉장히 기대하게 되는데 다음 경기는 23일 역시 한국 시간 오후 7시로 보기 좋은 시간대네요. 토트넘은 이번 시즌 정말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지만 손흥민 선수는 정말 밝게 빛나는 시즌이 되길 바라며 이상 놀라운논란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